첫 번째가 이제 요인 이론이 되겠습니다. 네, 대표적인 학자가 이제 스피어만이다. 스피어만은 G요인, 일반 요인. 이 G요인을 만들어 놓고 이제 발표를 했는데 여기에 이제 많은 공격들을 받게 되는 것이죠. 지능이 어떻게 한 가지로 얘기할 수 있느냐? 그래서 이제 다시 얘기해 봤더니 S요인이 있더라, 특수요인이 있더라. 그래서 지능을 2요인으로 얘기했다. 그래서 지능의 2요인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피어만이 이 지능을 구성하고 있는 요인을 이제 G요인과 S요인, 일반 요인과 특수요인으로 나눴다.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이제 서스톤이 나오고 있습니다. 서스톤은 지능검사 결과를 분석해 가지고 7가지 기초정신 능력을 발견했다. 그래서 7가지로 얘기했다. 7가지 기초정신 능력을 이야기했다. 7가지에 대해서 우리가 좀 얘기할 필요가 있겠죠? 7가지. 네, 언어와 관련된 언어 이해, 그 다음에 언어 유창성, 언어 이해력, 언어 유창성. 무엇보다도 이제 지능과 관련된 내용들이 특히 이제 언어력과 이제 많이 연관이 되어 있다. 이렇게 정리하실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추리력, 추론하는 능력, 그 다음에 수리력, 숫자를 계산하는 능력, 그리고 공간지각 능력, 네, 공간지각 능력, 그 다음에 지각의 속도, 네, 속도와 이제 기억력, 이렇게 이제 7가지다. 서스톤이 7가지의 요인으로 정신 능력, 그죠? 지능을 이야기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스톤이 이야기하는 언어 이해와 언어 유창성, 추리, 수리, 공간 지각, 그 다음에 지각의 속도라고 하는 것은 처리 속도를 이야기하겠죠. 그 다음에 기억력, 이런 7가지가 지능의 기초적인 내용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세 번째 이제 길포드가 나오는데요. 네, 길포드는 내용, 그 다음에 내용과 그 다음에 산출, 조작, 이렇게 이제 내용, 조작, 산출 이렇게 세 가지 차원으로 이야기했다. 세 가지 차원. 그래서 내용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지각되는 내용이 되겠죠. 내용. 그 다음에 조작.
그 다음에 산출. 산출은 이제 결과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결과. 이러한 이제 3차원의 입체 방정, 그러니까 큐브 모양을 만들어서 총 180개의 정신 능력을 이야기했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이제 확인학습 보시면 그 내용들이 이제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내용 차원의 5가지. 시각, 청각, 상징, 의미, 행동. 그렇죠? 내용 차원의 5가지. 시각, 청각, 상징, 의미, 그리고 다섯 번째가 행동이 되겠습니다. 행동. 이런 5가지가 이제 내용 차원에 있다. 내용 차원에. 그래서 우리가 지각하는 내용이 어떤 것인가, 어떤 것인가 5가지. 그 다음에 조작의 차원에서는 평가, 수렴, 확산, 기억장치, 기억 저장, 인지 6가지가 있다. 예, 조작의 내용들 제가 이제 적지는 않겠습니다. 이제 교재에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결과의 차원에서 단위, 종류, 관계, 체계, 변용, 함축 이 6가지. 그래서 5가지, 6가지, 6가지 총 180개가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고요. 이러한 그 조작 차원 중에서 3번에 보시면 조작 차원 중에서 수렴적 사고는 수렴하는 것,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 확산적인 사고는 이제 창의적 사고, 이런 것과 이제 관련되어 있다. 이런 내용들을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뒤에 이제 교재 내용 보시면 이제 그 도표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큐브 모양의 내용들을 가지고, 이러한 내용들을 가지고 이제 180개의 정신 능력들을 나누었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나오고 있는 것이 이제 위계 이론인데요. 네, 위계 이론. 위계 이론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지능이라는 것이 이제 어떤 뭐 수평적인 어떤 능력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나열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위계 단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어떠한 그 협의의 인지 능력, 그 다음에 그 위에 광의의 인지 능력, 그리고 일반적인 능력, 이런 식으로 위계를 나누었다라고 하는 거. 두 번째 위계 이론이 되겠습니다. 위계라고 하는 것은 이제 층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층. 여기에 이제 대표적인 학자가 캐텔과 혼. 네, 카텔과 혼. 카텔과 혼이다. 그래서 이 카텔과 혼이, 예, 카텔과 혼이 이제 그 위계 이론을 이야기했는데, 이 카텔과 혼이 이야기하는 것은, 네, 유동성 지능과 결정성 지능, 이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유동성 지능이 있고, 유동성 지능, 결정성 지능이 있고, 네, 요 상위에 광의의 지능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 층이 있고 두 번째 층이 있고 이런 층이 있다라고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교재에 이제 카텔과 혼이 이야기하는 이제 지능 모델에 대한 내용들을 설명하고 있고요. 유동성 지능과 결정성 지능이 어떻게 다른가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유동성 지능은 연령이 높아질수록 뇌 손상에 의해서 감소될 수 있다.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이제 연령을 가지고 이야기할 때 유동성 지능은 이렇게 20대까지 급격하게 발달하다가 이후에 이런 식으로 감소되는, 노화가 진행되는 것이죠. 퇴화가 진행되는 그런 어떤 그래프를 그리는 지능이 이제 유동성 지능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비언어적이고 문화적 경험과는 적게 관련이 된다. 그래서 학습으로 얻을 수 있는 지능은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이고, 정신작용과 과정을 중시하고 학습된 능력이 아니고 복합적인 정보 처리에 대해서 문제 해결 능력을 측정하는 것이다. 그래서 추론 능력들이 주로 이제 유동성 지능에 연결되어 있는, 유동성 지능과 관련되어 있는 내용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요. 결정성 지능은 이제 그 유동성 지능과는 이제 좀 차별되는 내용이 되겠죠. 연령이 높아질수록 꾸준히 증가하고 뇌 손상에 의해서 감소되지 않는다. 그래서 꾸준히 증가한다. 예, 꾸준히 증가한다. 이러한 그래프를 그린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유동성 지능은 우리가 이제 지능의 플루이드, 그래서 유동성 지능 GF로 표시하고, 결정성 지능은 crystallize, 그래서 GC로 이렇게 표시하는데요. 이러한 이제 그래프를 그린다. 결국에 이 내용들은 학습과 관련된 내용이고, GF, 그죠? 유동성 지능은 학습과 관련된 내용은 아니고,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선천적이고 또는 문제 해결 능력과 관련되어 있다. 그래서 이 결정성 지능과 유동성 지능이 이렇게 이제 차이가 난다라고 하는 걸 이제 정리해 보시면 되겠고요. 이러한 그 계층으로 나눈 이론이 이제 위계 이론이다. 심화학습에 보시면 이제 캐텔과 혼이 얘기하는 유동성 지능과 결정성 지능, 그리고 캐롤이 이야기하는 3층 인지능력 이론, 요것을 합쳐가지고 CHC 모형이다, 이렇게 얘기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 CHC 모형.
요 C가 카텔과 혼이고, 네, 요게 카텔과 혼이고, 요 나머지 C가 이제 캐롤인데요. 그래서 요 세 가지, 요 그 카텔과 혼이 이야기하는 이러한 내용하고 캐롤이 이야기하는 3단계 계층 모형, 이것이 이제 비슷하다라고 해가지고 맥그류와 플래나간이 이제 요 내용을 이제 통합하면서 CHC 이론을 이야기했다. 1층에 70개의 협의의 인지 능력, 그죠? 1층이, 그죠? 요런 이제 3단계 모형으로 나눠 가지고 여기에 이제 70개의 협의 인지 능력, 그리고 요 두 번째 단계에 10개의 광범위한 인지 능력. 여기에 이제 이런 유동성 지능이나 결정성 지능이 포함되는 것이죠. 그리고 맨 위에 이제 상위에는 네, 일반 지능, 이 모든 걸 다 포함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면 이제 일반 지능 이렇게 있겠고, 여기에 이제 10개 정도의 이런 광의 인지 능력, 그리고 여기에는 각각 포함되는, 네, 이런 식으로 포함되는 인지 능력들이 이제 여러 가지가 연결되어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보고 있는 그런 이론이 이제 CHC 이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 CHC 이론은 이후에 이런 웩슬러 지능 검사나 카우프만 지능 검사의 이론적 배경으로 이제 쓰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지능 이론들을 통해서 우리가 심리 측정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 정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이제 세 번째 이론이 이제 다중지능 이론인데요. 다중지능 이론. 예, 가드너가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요. 가드너의 다중지능 이론이 있겠습니다. 세 번째, 가드너가 이야기하고 있고요. 처음에는 이제 7개의 지능을 가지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후에 이제 추가돼서 9개의 지능으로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드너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지능이라는 것이 어떠한 그 독자적인 지능들을 별도로 개발할 수 있다. 이것이 다중지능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설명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언어적 지능, 논리 수학적 지능, 공간 지능, 그다음에 신체 운동적 지능, 음악적 지능, 대인간의 지능, 개인 내의 지능, 여기까지가 이제 7개 처음에 이제 우리가 소개되었던 내용이었고요. 추후에 자연친화 지능하고 실존 지능이 이제 추가가 돼서 9개의 지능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러한 내용들이 있다. 여러분들이 이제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나오는 것이 이제 스텐버그의 삼원지능 이론이 되겠습니다.
네, 스텐버그가 이야기하는 이제 삼원지능 이론이 되겠는데요. 이 지능을 구성하고 있는 요소를 이제 세 가지로 나눈 것입니다. 그래서 요소를 이제 세 가지로 나눠서 성분적 요소, 경험적 요소, 네, 맥락적 요소, 네, 이렇게 이제 세 가지의 요소로 이제 나누어서 삼원지능 이론이다, 이렇게 이름을 붙였고요. 성분적 요소라고 하는 것은 이제 주로 분석적 사고와 연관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 경험적 요소는 창의성이 높은 사람, 네, 창의력과 관련되어 있다. 네, 맥락적인 요소는 이제 적응력, 환경에 적응하고 있는 적응력과 관련되어 있다. 이렇게 이제 스텐버그가 이야기한 것이죠. 삼원지능 이론까지 좀 살펴보았습니다. 밑에 이제 확인학습을 보시면 지능을 평가할 때 임상적 접근과 개념적 접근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 내용은 이제 앞에서 임상적 정의, 그 다음에 이론적 정의를 할 때 좀 설명을 드린 내용입니다. 이게 어떻게 다른가 하는 내용이죠. 그래서 임상적 접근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이제 지능을 평가하는, 그러니까 실제 실무적으로 우리가 이제 그 내원을 했을 때, 병원에 이제 내담자가 왔을 때, 또는 이제 내담자에게 지능 검사를 실시할 때 이 내담자의 지능이 어떻게 측정되는가, 측정과 관련되어 있는 내용이 임상적인 접근이고, 그 다음에 개념적인 접근, 이론적인 접근이라는 거고 하는 것은 이제 지능의 평가에 중점을 둔 것이 아니라 이 지능이란 무엇인가에 이제 중점을 둔 거죠. 그래서 추상적이고 이제 가설적인 내용들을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임상적 접근, 개념적 접근이 있는데요. 임상적 접근은 이제 지능평가의 합리성, 그 다음에 구체적인 실체, 평가할 수 있는 것이다, 구체적인 대상이다 라고 가정을 하고, 검사도구에 어떻게 측정할 것인가에 대한 실용적인 면에 이제 초점을 둔다라고 하는 것 이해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개념적 접근은 지능을 가설적 이론적으로 가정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지능을 구성할 것인가, 그리고 주로 사용되는 지능 검사 활용에 크게 중점을 두는 것은 아니다. 어떻게 지능을 구성할 것인가, 이런 이론적인 배경에 더 초점을 두고 있다라고 하는 것까지 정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2절 내용들을 좀 살펴보았고요. 우리가 이제 제3절에서 지능검사, 웩슬러 지능검사 내용들은 조금 이제 살펴볼 텐데요. 판서 내용 지우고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3절에 지능검사, 웩슬러 지능검사입니다. 웩슬러 지능검사 오리지널 검사부터 이제 살펴볼 텐데요. 지금 이제 활용되고 있는 것이 이제 4판이 되겠고요. 국내에서는 이제 뭐 차후에 이제 5판도 나오겠습니다만, 일단은 이제 오리지널 검사에서부터 어떻게 이제 발전해 나가고 있는지 기본 개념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능검사, 웩슬러 지능검사. 웩슬러 검사의 기본적인 입장 교재 내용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지능이란 효율적인 적응을 성취할 수 있는 잠재적 능력으로서 다음의 특징이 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지능검사는 잠재력을 평가하는 표준화된 과제들로 구성된 정신기능의 측정 검사이다. 두 번째, 지능은 다요인적, 그 다음에 중다결정적이고 전체적인 능력이다. 지능은 세 번째가 이제 지능은 인지적 요인뿐만이 아니라 비인지적인 요인도 평가하는 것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결국에 우리가 이제 그 지능이라는 것을, 지능이라는 그 개념 자체가 이제 추상적이기 때문에 그 개념을 구성 개념으로 이제 정의를 한 것이고, 그 정의한 내용들을 구체적인 실행 과제들을 통해서 측정할 수 있다고 가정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측정할 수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지능을 평가하는데, 이 지능이라는 것은 어떤 뭐 성격이나 동기, 그 다음에 정서나 감정 이런 것과 구별되는 것이 아니다. 하나의 어떤 정체적인 정신능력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내용이 이제 앞에서 전 강의에서 이제 웩슬러가 정의한 지능의 어떤 그런 내용들을 이렇게 구체적으로 풀어놓았다. 이렇게 이해하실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보시면 이제 비내 지능 검사가 언어와 언어적 기술에 너무 많은 비중을 두었다고 생각해서 비언어적 지능을 측정하기 위한 수행 검사를 개발해서 추가한 것이다. 그래서 비언어적 지능을 측정하기 위해서 수행 검사를 개발했다. 동작성 검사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IQ, 언어성 IQ, 그 다음에 동작성 IQ, 그리고 전체 IQ를 산출해 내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웩슬러 지능 검사가 이제 대상에 따라서 이제 세 가지로 구분이 된다라고 하는 거, 이제 여러분들이 배경 지식이 있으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성인용, 아동용, 유아용 이렇게 이제 세 가지로 나누어져 있다. 그래서 성인용은 WAIS, 그 다음에 아동용은 WISC, 그 다음에 유아용은 WPPSI, 이런 식으로 이제 구별한다. 이렇게 정리하실 수가 있겠고요. 이 내용들을 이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오리지널, 네, 원판에 대한 내용을 전체적으로 얘기하는 것이고, 이 내용이 이제 뭐 최근에 나온 이제 뭐 4판에 적용이 안 되냐 그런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 웩슬러 지능 검사의 어떤 전체적인 내용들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특징은 첫 번째, 지능을 구체적 실행 검사, 그죠? 우리가 이제 소검사라고 하죠. 소검사를 통해서 측정한다. 네. 구체적인 실행 검사를 통해서 측정한다 라고 하는 것이고, 예, 지능이 인지뿐만이 아니라 비인지적 측면도 포함한다. 이렇게 이제 정의할 수가 있겠고요. 특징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종류들, 예, 종류 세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성인용, 아동용, 그 다음에 유아용. 성인용은 WAIS, 아동용은 WISC, 그 다음에 유아용은 WPPSI, 이렇게 이제 쓴다라고 하는 거.